저희 한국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운영위원 단체들 그리고 공동대표 단체들이 여기 뒤늦게나마 따로 모인 이유는 저희들이 다 시국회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만 따로 모인 이유는 이렇게 지리하게 전개되는 이른바 국정원 정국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고 이제 정말 근본적인 물음, 우리가 과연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는가 하는 근본적인 물음에 봉착했기 때문입니다. 뒤늦은 감은 있지만 다시 한번 시민사회를 대표하는 여러 단체들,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를 중심으로 한 여러 단체들이 다시 한번 모여서 우리의 목소리를 다시 정제해서 냄으로써 우리가 계속 추구하고 싸워왔던 국정원 대선 개입의 진상을 철저히 규명하고 그리고 책임자들을 응징하고 처벌하고 그 범죄 행위를 처벌하고 그리고 국정원과 같은 민주주의 제도하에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할 그런 국가기구들이 철저하게 정치 관여 행위를 이번 기회에 차단하고 정치적 중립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정치권에서 모색하도록 하는 그 목표를 다시 한번 국민들에게 상기하고 또 정치권들에게 상기하고 우리 시민사회가 그 책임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여러 순서를 통해서 시민사회단체들이 다시 한번 국민과 함께 또 민주주의를 열망하고 또 바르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희구하는 그런 시민들과 함께 이 목표를 위한 싸움을 계속하겠다는 다짐을 먼저 인사말 겸 드립니다.
국정원 정치공작 대선 개입 사건의 올바른 해결을 바라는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회원단체 공동 기자회견. 지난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벌인 국가정보원의 불법 행위를 비롯해 법으로 엄격히 금지된 국가정보원의 국내 정치 개입 사건의 올바른 해결을 위해 지난 6월부터 많은 시민들과 야당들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력했습니다. 우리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회원단체들도 국정원 정치공작 대선 개입 시민사회 시국회의가 개최한 11번의 범국민대회를 대회 참여를 비롯해 다양한 형식으로 정치권, 특히 박근혜 대통령에게 책임있는 조치를 취할 것을 요청해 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당과 대통령은 꿈쩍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우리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회원단체들은 오늘 다시 모여 아래와 같이 회원단체 각각의 입장을 압축적으로 밝히는 바입니다.
국정원이 정치에 관여해서 안 된다는 것은 민주주의 제도의 상식입니다. 현행법으로도 5년 이하의 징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국정원이 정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선 당시 댓글을 달아 특정 후보 낙선운동을 한 것은 명백한 정치 관여입니다. 남북정상회담 회의록을 유출한 것도 정치에 관여한 행위입니다. 원세훈 전 원장과 남재준 현 원장은 정치 관여라는 점에서 동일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두 사람의 책임을 준엄히 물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민주주의가 민생입니다. 지난 이명박 정부 때 국정원은 4대강과 원전에 대한 국민 여론을 조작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4대강 사업은 대국민 사기금이 밝혀졌고 22조 원이 넘는 혈세가 낭비되었습니다. 국민의 반대 여론에도 원전 확대 정책을 고수한 지난 정부의 실세들은 지금 원전비리에 연루되어 구속 기소되거나 조사선상에 올라 있습니다. 국정원의 끊임없는 정치 개입으로 지금도 모든 사안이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정원을 개혁하는 일이 바로 민생을 살리는 길입니다. 그 길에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정치적, 사회적 근대화 이전 시대에나 있을 법한 국가 권력에 의한 반민중적, 반문명적 사건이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 시대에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부당한 권력에 맞서오면서 인간 본래의 권리를 찾아오는 과정의 연속이었습니다. 현재 우리는 이러한 역사의 한켠에서 죄인이 되지 않도록 삿된 것을 파하고 올바른 것을 실현시키는 파사현정의 자세로 현재의 국정원 사태를 바로잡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해체 수준의 국정원 개혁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수사권의 폐지입니다. 지금 국정원은 대공수사권을 남겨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공수사권의 경우조차도 현재 법원이 신뢰하지 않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장 최근의 일로 대표적인 것이 인권침해 논란을 거듭하다가 1심에서 무죄 판결이 난 서울시 공무원 사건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정원 말고도 공정하게 대공수사를 할 수 있는 기관은 있습니다. 국정원 개혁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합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만 결국 큰 방향은 수사권 폐지라고 봅니다. 선진국의 정보기관들처럼 국정원의 경우도 북한을 포함한 해외 정보만을 다루는 전문기관으로 재편하자는 것이 저희의 주장입니다.
국가 권력기관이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 여당과 함께 불법 행위를 자행한 믿을 수 없는 현실이 발생되었습니다. 지난 18대 대통령 선거 당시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은 종북 좌파를 차단한다는 명목 아래 국정원 직원들에게 선거 개입을 지시하였고, 국정원 직원들은 특정 후보의 당선을 위해 인터넷 댓글 등으로 선거 개입을 자행한 믿을 수 없는 현실이 발생된 것에 대해 국가 체계를 특정 정치 세력을 위해 자기적으로 만들려고 한다는 무서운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민주주의의 퇴보입니다. 전국 철거민협의회 중앙회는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재발을 막기 위해 박근혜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와 재발 방지를 약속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국정원이 짓밟은 민주주의를 되찾고자 많은 시민들이 촛불을 들었습니다. 불의에 저항해온 우리의 역사는 2013년에도 석 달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묵묵부답입니다. 미국의 워터게이트 사건도 사건 발생 2년 2개월이 지나서 해결됐습니다. 세계적인 역사가 에릭 홉스봄은 세상은 저절로 좋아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희 참여연대는 정의를 바로 세우고 국정원을 개혁하는 활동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껏 하셨던 것처럼 시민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민주주의를 지켜야 할 국가정보기관이 도리어 민주주의의 훼손에 앞장서고 사회 갈등을 조장하고 있지만 정작 대통령은 책임 있는 발언도 책임지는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규명을 요구하는 국민 촛불 속에서 열린 국회 국정조사는 진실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이제 한국여성단체연합은 독립적인 특검을 요구합니다. 국정조사를 지켜본 국민들은 진실을 밝혀야 할 새누리당 의원들이 국정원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국정원 감독자인 박근혜 대통령은 국정원을 옹호합니다. 독립특검만이 진실을 규명할 것이라 믿는 이유입니다.
국정원의 국기문란 사태로 국민들이 촛불을 들고 나선 지 벌써 석 달이 지났습니다. 재판이 진행 중이지만 이미 검찰에 의해 국정원의 불법 행위는 드러났습니다. 국가정보원법 제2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국정원은 대통령의 소속으로 두며 대통령의 지시와 감독을 받는다.
모든 시민들이 알고 있는 이런 상식 앞에 대통령은 단지 국정원으로부터 그 어떠한 도움도 받지 않았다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직접 나서서 적극적으로 국정원의 불법 선거운동의 진실을 밝히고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투명성기구는 이번 국정원 사건이 정보기관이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를 훼손했다는 점에서 그동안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대응했던 어떤 부패 사건보다 훨씬 충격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상식이 통하는 사회로 나가기 위해 조직적 불법 행위에 대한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하며 국정원의 근본적 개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미국 NSA가 프리즘이라는 인터넷 감시 기술을 통해 전 세계를 감시하고 있다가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NSA는 자국민을 상대로 감시하지는 않았다고 항변했었습니다. 국정원은 대놓고 국민들을 상대로 전쟁을 벌입니다. 누구나 이용하는 공중전화를 1년 넘게 감청했다고 합니다. 휴대전화 감청 안 한다고 계속 발뺌했지만 결국 하고 있었습니다. 지난해 대선 기간에는 전체 감청의 90% 가까이를 국정원이 했다고 했습니다. 국정원을 지금 바로잡지 않으면 곧 빅브라더가 도래할 것입니다.
4대강 사업에 반대했다는 이유로 국정원에 의해 종북으로 분류된 환경운동연합입니다. 국민의 70%가 반대하는 4대강 <clears throat> 사업을 저지하기 위해서 활동한 것이 종북이고, 대통령의 독선을 지지하기 위해서 댓글을 다는 것이 안보라니, 이게 어디 정상적인 일입니까? 국정원의 개혁은 우리 시대의 사명입니다. 국정원의 개혁은 단순히 정치적 현안만이 아니라 우리 시대의 민주주의이고 환경이고 상식이고 생활을 지키는 일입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더 이상 방관하지 마시고 직접 나서서 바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어떤 권력도 선거를 통한 국민의 뜻을 왜곡해서는 안 됩니다. 근본 국정원의 대선 개입 사건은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를 통한 국민의 의사를 왜곡시켜 국민들에게 심각한 정치적 트라우마를 안겨준 사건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번 사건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국정원의 즉각적인 개혁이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국정원의 선거 개입의 직접적인 시혜자인 박근혜 대통령이 책임지고 시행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침묵은 곧 정파적이다. 우리 사회는 매우 아픕니다. 연일 계속되는 이념 논쟁에서 그 어느 정치권도 자유롭지 못하고 무 사람들의 국정원 개입 사건에 대한 이야기도 입을 다물어야 하는지 고민합니다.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기 위해 이제 소리쳐야 합니다. 홍길동도 아니고 문제가 있으면 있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침묵하는 것은 아픈 사회를 더욱 아프게 만드는 일입니다.
통치기관의 그늘 아래 국가정보원이 불법 선거 개입을 한 것은 민주공화국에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종북몰이는 오히려 국정원 개혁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되었다고 말하지 못하도록 국가의 이름으로 안보를 외치며 몰아가는 공포정치의 부활을 막기 위해서라도 국정원 개혁은 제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 시민들은 함께 손잡고 두려움을 넘어서는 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2013년 9월 12일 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 회원단체.